자, 저희들 아시다시피 영성에 대한 그런 말씀. 그래서 우리 교회 따라합시다. 영성 충만한 나. 예, 나와 우리 모두가 되면 영성 충만한 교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교회에서는 영성은 예수님 닮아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예. 예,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는데 예수님을 닮는 삶으로 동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닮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하신 일 네 가지를 하자 그래가지고 이미 다 나왔어요. 예, 말씀, 그리고 전도, 그리고 치유, 그리고 오늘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것 중에서 십자가 지난주에, 그리고 오늘은 부활 사역이 남아있는 거예요. 이걸 함께 붙여서 하려고 그랬더니 십자가 말씀이 너무 귀해서 제가 이렇게 좀 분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오늘 너무 중요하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어. 그런데 부활이 어떻게 예수님 사역이 될 수 있나? 사역이라 그러면 뭐 예수님 하신 일인데, 예수님 십자가 못 박혀서 돌아가셔버렸는데, 죽으셨는데 어떻게 다시 살아나신 부활이 예수님의 사역이 될까? 이겁니다. 이 우리 기독교에서 우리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역 중에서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몰랐다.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하면 당연히 조금 전에 질문처럼 돌아가신 분이 어떻게 부활 사역을 할 수가 있어? 라고 했었을 때 삼위일체 하나님이 논의되지 않을 수 없다. 우리 예수님은 돌아가셨지만 아시다시피 지난주에 말씀하신 것처럼 어마어마한 인류의 죄값으로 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 때문에 제물로 돌아가셨지만 다시 살아나게 된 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살리셨어요. 그리고 성령님이 그와 함께 계셔가지고 오늘 여기 이 여인들에게, 무덤을 찾은 여인들에게 바로 천사로 나타나서 말씀하여 주시는 거죠. 우리가 여기서 천사인데 왜 성령님이라고 하세요? 왜 하나님이라고 하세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성경에서 구약에서부터 쭉 신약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현현에 대한 표현을 천사로 그렇게 표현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이제 되고요. 말꼬리 잡지 말아라, 이제 이런 <laughs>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이해하는 데 있어서 예수님의 오늘 부활만큼 더 좋은 건 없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 죽은 사람이 다시 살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인류 역사상 십자가에서 그렇게 못에 발에 못이 박히고 옆구리에 창이 찔려서 물과 피를 다 쏟은 그 시체, 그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겠냐 이 말이에요. 예수님은 죽은 사람도 살리셨어요? 살리지 못했어요? 살리셨어요. 그 사람이 병들었던, 사고를 당했던 예수님이 살리시고자 하면 살리셨어요. 하나님도 이와 마찬가지로 살리시고자 하면 살리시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계시록에 가니까 또 부활 고린도서에 가니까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심이 영과 육체로 살아나시는데 바로 우리도 부활의 소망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해할 수 있는 영과 육체의 그 부활, 그것은 뭐냐 그랬더니 변형체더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요 엄청난 소망이 있어요. 누구에게나 있어요. 오늘 하나님은 부활 메시지를 전하면서 부활이 뭐냐 이렇게 저한테 묻는 거예요. 부활이 뭔데? 부활은 곧 소망이란다. 그런데 그 소망이라고 하는, 그 꿈이라고 하는, 그 엄청난 소망이라고 하는 것이 네 소망이 아니고 나의 꿈이고 나의 소망이다 이거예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 죽어도 산다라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부활 신앙, 부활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히 산다라고 하는 엄청난 소망인데, 그것은 우리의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관에 달려있는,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는, 하나님의 역사와 플랜에 달려있는 하나님의 소망이다. 하나님의 소망. 그가 우리를 영원히 살리시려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고 다시 살리신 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소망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다. 우리 교회 이름이 뭐예요? 그렇지, 소망인데 또 기도, 대표기도 하시는 우리 교회 또 어떤 분 보면은 딱 쓰면 저도 가끔 그럴 때도 있긴 했지만 우리 교회 이름이 뭐지 하고 잊어버릴 때가 있어. 그래가지고는 이 교회 살려달라고 막 한다고, 이 교회. 예. 그러다가 저 교회 되니까 제발 권사님 소망교회 기억 좀 해주세요 이제 이런다. 소망. 그러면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의 그 엄청난 영원한 삶을 향한 그 소망, 그건 진정 뭐냐라고 하는 거죠. 부활이다 그랬잖아요. 부활의 의미다 그랬잖아요. 우리의 소망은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우리의 소망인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소망이기 때문에 우리가 닮고자 하고 작은 예수로 살고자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로 딸로 살고자 하는 거죠.
그가 우리의 소망이기 때문에 그의 능력이 우리의 소망이다 고백하실 분도 계시고, 그의 은혜와 그의 사랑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라고 얘기할 분도 계세요. 그러나 핵심은 우리의 진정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그가 부활하셔가지고 성령으로 현현해서 또 본인이 직접 현현해서 제자들에게 얘기했던 첫 마디를 우리는 기억하잖아요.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시 근본 본체시니 우리의 신분의 문제 꿈꾸잖아요. 건강의 문제 꿈꾸잖아요. 재물의 문제 꿈꾸죠. 관계성 속에서 행복을 꿈꾸죠. 이 모든 것들을 다 이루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니까 그분이 부활하셔가지고 하신 일을 우리가 하면 우리도 그 행복으로 그 소망, 그 꿈을 이루는 사람들로, 성공한 사람들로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죠. 그러니까 그분 한 것을 한번 보자. 그랬더니 첫 번째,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이라 그랬잖아요. 그 여인들 막 무서워서 떨고 있는 여인들에게 와서 봐라. 그가 여기 없다. 여기는 어디요? 여기는 무덤이죠. 여기는 어디요? 굴이고 어두움이고 사망의 그늘이죠. 여기 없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어둠의 세력의 그늘 밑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어둠의 세력의 첫 번째는 뭐라 그랬어요? 자기중심성이라 그랬어. 자기 감정. 그거 못 내려놓으니까 이따가 나오겠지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되는데 자유의지가 없는 거예요. 선택의 의지를 잃어버렸어요. 선을 선택하고 예배를 선택하고 생명을 선택해야 되고 의를 선택해야 되는데 그 반대 짓을 하고 앉아있다. 사망의 어둠의 그늘에 갇힌 자들을 주님이 해방시키시기 원해요. 생명으로 옮기시기를 원해요. 여기라고 하는 개념이 내가 있는 곳이 어딘지 한번 살펴봐라. 그런데 그게 앉은 자리도 중요하지만 삶의 자리도 너무 중요하지만 이 시간 예배 시간이니까 제가 우리가 앉은 영의 자리, 마음의 자리, 감정의 자리, 의식의 자리가 어딘지를 하나님 오늘 깨우시기를 원해요. 주의 영으로. 오늘 말씀으로 예배를 통해서 훤히 붙여가지고 그게 인간적이고 그게 자기 자존심, 자기 잘난 맛이고 이러면 그냥 오늘 확 비춰가지고 그 불길로 그냥 빛으로 태워버렸으면 좋겠어요. 그 어둠의 세력이 물려졌어요. 자존심, 자존심 그까짓 거 세우면 뭐하냐. 에? 만약에 죽는다면 죽음 앞에서 자존심이 무슨 사연이 있어. 지금도 지진 나가지고 이 층이 그냥 펄싹 주저앉아가지고 우리가 여기 팬케이크처럼 돼버린다고 하면은 자존심이 무슨 소용이 있어.
저는요, 두려움과 공포로 설교하는 목사가 아니기 때문에 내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목회하고 그렇게 설교하는 목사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거 없으면 신앙인들 아니야. 어떻게 순종이 되겠어? 하나님 무서운 게 없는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부르르 떨며 회개가 나오겠어? 택도 없는 소리지. 여러분요, 하지 마, 하지 마. 내가 지금 어디에 앉아 있는지 지금 그냥 의식과 생각과 감정과 영혼, 이 육체까지도 한번 확 비치기를 바래요. 여러분, 우리는 빛의 자녀입니다. 어둠의 그늘에 갇히지 마세요. 어둠의 세력의 첫 번째가 뭐라고? 자기 중심성이라고, 자기 잘난 것이라고, 자기 도취라고, 자기 도취. 착각하는 거야. 김 목사도 내가 한 주 빠지면은 나한테 와가지고 무릎 꿇고 기도해 주겠지. 그런데 나 안 해. 그런 거 안 한다. 왜? 성령님이 하시게. 성령님이 하시게. 아, 그래도 내가 헌금 많이 했는데 뭐 일하고 앉아있으면 딴 교회 가라 그래. 내가 딴 교회. 차라리 내가 노가다 뛰어가지고 하루에 300불 목수요. 내가 하루에 300불짜리 목수야. 그렇게 또 잘해. 그래서 손톱에 보면 피멍이 다 들어가지고, 에? 잘한 놈이 이렇게 피멍이 들겠어요? 서투르니까 들지. 그런데 예수님이 30년 동안 목수로 사셨다고 하니까 목수일을 해보는 거예요. 그게 뭔 줄 아세요? 생명성이거든요. 오늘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라고 그래. 갈릴리로. 여기 없으면 어디 있어? 그랬더니 갈릴리로 가라고 그래. 갈릴리. 거기서 만나자. 갈릴리는 무엇이냐 그러면 조금 전에 내가 얘기한 대로 생명성이 필요한 곳이야. 거기는 왜? 가난한 사람들, 배고픈 사람들, 병든 사람들, 쫓겨난 사람들, 노예들 종살이 하다가 못 견뎌가지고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도망한 자들, 그들이 우글우글 시끌벅적 사는 곳이 갈릴리. 예수님 오셔서 사막에서 40일 금식하시면서 사탄의 시험을 극복하시고 공생애에서 비로소 메시아적 삶을 살 때에 30살에 갈릴리에서 대부분을 다 보냈어요. 오늘 여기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장사 받은 곳은 예루살렘이야. 예루살렘. 우리의 삶의 자리가, 교회의 삶의 자리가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천지백깔이야. 천지. 하나님 보시기에 부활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어찌 갈릴리를 마다하고 저 죽음의 도시 예루살렘을 탐하냐고. 예루살렘을 탐하냐고.
성경하고 하나도 안 맞잖아. 성경하고 하나도 안 맞아. 이렇게 설교하는 목사를 좋아하고 따라야 되는데 미워해, 싫어해, 질투해. 성경에 나와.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선지자는 잡아 죽이고 쫓아내고 그런 짓을 했다고 나와. 그래도 우리 소망교회 성도님들은 그래도 들어주고라도 있잖아요. 김 목사가 뭐라 그러든지 간에 그래도 들어주고라도 있잖아요. 여러분요, 이제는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키기를 원합니다. 부활의 의미는요, 인간에 대한 그 소식이 아니고요. 부활의 복된 소식이라고는 하나님에 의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소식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내 중심성 내려놓고요, 하나님 중심적으로 딱 보면 하나님께서 네 영원한 삶의 부활 소망의 그 소망이 나의 소망이다 하셨을 때는 그분이 우리에게 뭘 원하시느냐? 전혀 새로운 삶을 가지고. 예수님 이 땅에 오셔가지고 33년 해보셨잖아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본체신데 아들의 형상의 육체를 입고 오셔가지고 33년 동안 가르치고 또 교육하고 그렇게 보여줘도 안 되니까 선택한 것이 십자가의 죽으심이죠. 그런데 그렇게 해서 그러면 하나님이 포기하셨느냐? 아니죠. 인간의 변화를 하나님이 주도하셨는데 그 주도하심이 바로 부활이라 이 말, 부활 개념이다. 그가 죽었다가 다시 삶으로 인해서 제자들이 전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됐다 그 말이죠. 아직도 이슬람은 자랑하는 것이 무덤 자랑하고 1년에 수백만 천만씩 모이잖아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없잖아요. 무덤도 예수의 시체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를 변혁시킨 주체로서 우리 크리스찬이다. 인도의 네로 총리가 얘기했어요. 인도 수억의 신들을 가진 나라예요. 다신교. 그 힌두이즘이 미국에서 가장 급성장하고 있는 오늘날입니다. 이것을 선교 본부에서 통계내가지고 하니까 내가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교회 개혁과 변혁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다신론이요, 어디로부터 왔는지 그 얘기하고 내가 네로 얘기 잠깐 할게요. 다신론이 어디로부터 온지 아세요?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가 믿는 모든 것들이 신이 되는 것이 다신론이에요.
이게 빛의 자녀로서 우리를 대적하고 있는 어둠의 세력의 첫 번째 유형인 바로 나르시즘, 광풍, 광풍. 성경에는 뭐라 그랬어요? 자기 좋은 대로 행한다. 마지막 때의 첫 번째 사랑이, 어긋난 사랑이 뭐라 그랬어요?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쾌락을 사랑하며. 디모데후서 2장에 딱 나와 있잖아요. 마지막 고통하는 날에 이르러 그 마지막 그 심판의 날에 사람들이 그런 현상을 보인대죠. 네로가 뭐라고 한 줄 아세요? 네로. 그 수억의 신들이 이 나라에 있지만은 그 어떤 신도 인간에게 땅을 기증하고 집을 지으며 학교를 세우며 교회를 세워서 인간을 변화시키는 신은 존재하지 않았다. 갈릴리 그 총구석에서 살 소망이 없고 희망이 없고 정말 생명력을 잃어버린 그 척박한 땅에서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의 부활을 보고 성령을 받아서 어떻게 됐어요? 오늘날 우리에게, 나 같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됐지 않느냐 이 말이죠. 고기 잡아먹고 살았던 사람의 존재가 세상에 영원한 생명책에 기록된 사도 중에 사도 베드로가 됐지 않느냐. 교회를 세운 사람. 한 번 설교에 3,000명, 5,000명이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게 만드는 장본인이 되지 않았냐 이 말이죠. 그 시대에 박사들이 없었습니까? 그 시대에 권력을 쥔 자가 없었어요. 그 시대에 지식이 없는, 부르 없는 자들이 없었어요. 다 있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그 일을 담당해서 역사를 뒤집어 놓은 거예요. 나 같은 존재가 목사님 뭘 할 수 있어요? 신학 공부도 안 했는데 내가 초등학교도 못 나왔어. 성경도 읽은 척하지 내 글자 몰라요. 저는 저희 어머님이요, 아버님보다 훨씬 똑똑한 줄 알고 믿고 살았어요. 평생 속았지 우리 엄마한테. 워낙 똑똑하시니까. 그래서 저 깜짝 놀랐어요. 예배를 같이 드리고 찬송을 이렇게 하는데 어머님이 이렇게 쳐다보면서 부르는데 엉뚱하게 막 부르시는 거야. 아시겠어요? 제가 앞에 의심했다니까. 저희 어머님이 문맹이었다. 문맹. 그런데 누구보다도 셋째 아들, 다섯째 자식과 소통이 아주 잘했어요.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핵심 포인트. 내가 많이 읽고 많이 안다고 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리스도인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녀들이 되는 게 아니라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OECD 40개 잘 사는 나라 중에서 대한민국이 성장한 성년들의 문맹률 1위라니까. 문맹률 1위. 40등, 40등. 그 왜 그런가 그랬더니 사람들이 뭔 말인지 못 알아먹어요. 대학교 갈 때까지는 최고의 이렇게 손꼽았다가 오바마까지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 저는 오늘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바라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우리들의 생각, 마음, 영혼의 자리에서 정말 깨어나기를 바라고 박차기를 원하고, 그렇게 깨달으면 그것이 은혜라니까. 그런데 첫 번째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 뭐냐면, 네 자리가 지금 사망의 그늘에 갇힌 이 무덤의 자리냐, 아니면 네 자리가 지금 생명력이 필요한 갈릴리냐, 그 말이죠. 어떻게 된 줄 아시죠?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 두 제자에게 길거리에 주님이 나타나서 그렇게 물었더니 주님이 뭐라 그랬다? Quo Vadis 영화에 나오잖아요. 나는 너희가 버린 그곳으로 간다. 이것은요, 놀라운 메시지입니다. 갈릴리로 가라. 내가 먼저 가 있다고 전해라. 그곳에서 나를 다시 보자고 해라. 그리고 어떻게 하셨어요? 갈릴리로 가서 약속했던 산에서 제자들을 만났지만 제자들이 아직도 믿음이 없어가지고 못 믿어가지고 다시 옛날 성읍으로 다 돌아가서 물고기 그물 던져서 물고기 잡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친히 나타나셔서 뭐 했다고? 떡하고 물고기, 오병이어의 기적이 기억할 거니까 그 떡을 굽고 물고기를 잡아서 물고기까지 구워서 제자들을 불러 모아서 베드로에게 묻잖아. 네가 나를 사랑하냐고. 네가 나를 사랑하냐고. 네가 나를 사랑하냐고. 그러면 예배 시간에는 예 사랑합니다 하고 대답하면 되지만 예수님의 다음 말을 들어야 우리가 부활 신앙인들로 사는 거예요. 그 다음 말이 뭐예요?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여라. 예수님 대신 네가 예수가 되어서 살아야 되겠다. 제자의 삶 안 된다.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직접 나처럼 아버지와 직통하는 아들과 딸로서의 자녀들의 삶을 살아라. 그것이 메시아적 삶, 부활한 영원한 소망을 하나님과 더불어 이룰 부활 신앙인들의 삶이다.
여러분, 인도의 네로 총리 얘기만 기억하지 마시고요. 저는 오늘 한 가지 더 갈릴리 얘기와 동시에 하나님의 형상 얘기를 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갈릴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 중요하지만 우리 지금 그런 생명력이 필요한 것에 생명력으로 살아가는 거, 그게 너무 중요해요. 김 목사는 그렇게 하고 있어 그러면 내 변명할 것 많아요. 기도원에서 뭐 하고 있어 그러면 아주 그냥 신선도름 하고 있다 어떤 분이 그런데 험하게 험하게 생명력이 필요한 것에 생명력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엊그제도 두 선교사님들이나 현장 개헌하고 또 목사님도 어제 뭐 닭 사갔다고, 제가 없어도 닭도 팔고 그러면서 <laughs> 그렇게 그 돈을 아직 못 받아가지고 제 양반을 좀 한번 내가 다그쳐야 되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변하기를 주님이 원하신다는 말씀만 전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구원입니다. 이게 신학적인 용어거든요. 그 Imago Dei인데요. Image of God이죠, 영어로. 그 Imago Dei, image of God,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인간에게 뭐냐라고 하는 거, 이것을요 가장 보편적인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지식인들이라면 동의하는 그 얘기를 제가 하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놀랍습니다. 이게 오늘날 가지고 있는 모든 선한 가치의 집대성이에요. 다 돼. 첫 번째 하나님의 형상을 뭘로 얘기를 했냐면요. 이것은 제가 아니고 성경이 하나님 얘기예요. 양심이라고 했대요. 특히 기독교를 만든 바울 사도가 수없이 강조합니다. 양심을요, 우리가 그렇게 추구하는 성령 충만하고 같이 봤던 인물이 바울입니다. 이런 얘기 여러분 안 들었거든. 왜? 목회자부터도 그렇고요. 성도들이 다 대부분 영적 지도자들이 다 양심 내려놓고 살거든. 물질적 성공을 축복으로 보기 때문에. 아닙니다. 오늘 양심을 회복하는 것을 축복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양심을 회복하는 것을 축복으로 봐야 돼. 여러분 보세요. 남의 거요. 남의 것으로 인정하고 그거 내려놔줄 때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그거 움켜쥐고 오면 도둑놈 되지만 하나님이 주실 것을 놓치게 돼 두 개 못 갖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닌 거 세상 거 쥐고 있으면 하늘에 신령한 거 우리가 질 수가 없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내 것을 질 수가 없어. 양심 놀라운 겁니다. 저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사람들이 막 거짓말하고 속이고 놀랬어요. 왜 저도 인간인데 그거 판단력이 없고 그러겠어요. 속아지는 지혜로 관계를 맺어주고 또 그렇게 손해보면서 양보해 가면서 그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이 또 이익을 주고 도움을 주고 축복해 주고 이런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런데요, 양심 한번 팔면 어떤 일이 벌어진지 저 간증하잖아요. 저 설교에 나와요.
내 영어학교 운영하면서, 지금은 영어학교 안 합니다만, 방문자들에게 거짓말했다가 내가 심장 판막 이완증이 걸린 사람이야. 내가 목사가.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그 자리에서 사과하고 또 사과하고 그 자리에서 회개를 했더니 하나님이 학교도 살려주셨고 내 판막 이완증도 심장 판막 이완증도 낫게 해주시고. 지금 여기서요 물 끓는 소리, 내꼬랑 소리 안 들려요. 그 내꼬랑 소리가 뭔데? 양심의 울림이죠. 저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거짓말 한마디에 심장이 터져버렸어, 문이. 여러분이 양심이요. 두 번째가 자유의지를 주셨거든요. 속박되어 있는 것이, 묶여 있는 것이, 나를 묶고 있는 것이 뭔지 잘 봐야 돼요. 이념일 수 있어요. 물질일 수 있어요. 쾌락일 수 있어요. 또 잘못된 습관으로 중독일 수 있어요. 나를 올가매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잘 봐야 돼요. 그거 다 풀어헤치고 회복돼야 됩니다. 자유로. 선을 선택할 수 있고요. 하나님의 의를 선택할 수 있고요. 사랑을 선택할 수 있고 용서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우리에게 줬어요. 그러면 생명인 거예요. 반대를 선택하면 다 죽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형상 세 번째는요, 창의력이라 그러는데 이 창의력은 어디서 나오냐 그랬더니요, 이성으로부터 나온다 그랬어요. 신앙생활을 하는데요, 상식에서 판단할 수 있는 문제인데요, 그것을 넘어서 가지고 그렇게 영적으로 해석하는 것은요, 다 무당짓이에요. 무당짓. 저 그거 하면은 잘할 것 같지 않습니까? 왜? 어렸을 때부터 웅변해가지고 언변술이 뛰어나니까 사기치려고 하면 도사겠지. 딱 보고는 점치듯이 보고는 거꾸로 때릴 수 있죠. 한마디에 거꾸로 때릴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짓을 왜 합니까? 왜 못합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하나님이 천하보다 더 귀하게 여긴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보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막 하는 거예요. 아니죠. 이성을 다시 회복하는 기독교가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자녀들이 주께로 돌아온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거예요. 지금 지식의 시대를 넘어서 있잖아요. 이 지금 하이 테크놀로지 시대에 어떻게 우리가 진리를 담게 될지 그것은 다시 기본을 회복하는 거거든. 우리가 어떻게 복음을 듣게 됐어요? 우리 이성이에요, 이성. 깨닫는 것이 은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는 어디에 임하냐 그러면요, 우리의 정상적인 사고 그 이성에 임하는 거예요.
뭐라 그랬어요? 단어로. 퓨누마라 그래. 그 감정 있는 생각, 이성으로 가도 퓨누마라 그래. 한 단어를 써. 영을 살리겠다고 내 영이 죽게 됐다 할 때도 퓨누마라 그래요. 같은 거예요. 같은 거예요. 구별은 되나 분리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인데요. 놀랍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 네 번째로 나온 것 같아요. 협동심입니다. 협동심. 지금 여러분이 이렇게 도와주는 거예요. 딸이 엄마 데리고 와서 예배 드려주는 거 작은 교회 도와주는 거죠. 언니 가자 하면서 다른 교회 나가는 언니, 예, 이번 주 우리 교회 가 하고 도와주는 거죠. 협동심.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은요, 그같이 하세요. 함께 계획하시고 함께 실행하시고 함께 영광을 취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그게 넘치면 자녀들에게, 우리들의 삶에도 그분의 축복과 영광과 능력이 막 새어나오는 거죠. 이 네 가지 것들을 기본으로 여기고 우리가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간다면, 아, 나는 도움이 되는 존재인가? 파괴하는 존재인가? 나는 살리는 사람인가? 죽이는 것인가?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본다면 오늘 부활의 소망은 저기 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갈릴리에서 보자고 했듯이 생명력이 필요한 곳으로 우리를 보내주고 또 실현시키는 하나님의 쓰임받는 귀한 아들, 딸들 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될 때에 부활 신앙이, 부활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들의 삶에 영원한 삶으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